어떤 거 리바이벌 한 번 더 합니다. 이 학문은 간지학이다. 갑을병정 무기경신인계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고 하는 스물두 글자 놀이를 하는 놀인데, 이게 그럼 당연히 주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활용하는 도구가 음양이고 오행이고, 물론 음양 개념이 간지학보다 더 큰 개념이지만 음양 갖고 풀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사주학을. 예를 들어서 양을 플러스라고 하고 음을 마이너스라고 한다면 팔자를 볼 때 년, 월, 일, 시가 됐을 때 이런, 어, 이런 식으로 해놓고 팔자 풀진 않는, 않더란 얘기예요. 오케이? 예. 물론 이게 더 큰 개념이지만 이래 안 푼더라 이거지. 또 오행이라고 하는 학문도 큰 개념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안 풀더라 말이라. 만약에 이래 풀렸다면 자축인묘 사용 안 했겠지. 이렇게 안 풀리니까 갑자, 병인, 정해, 임인 뭐 이런 식의 글자, 간지학이라는 글자를 써서 풀더라 말이라. 그럼 이게 주축이죠. 그럼 나머지는 이게 비록 큰 개념이라 행위하더라도 이거는 부수적인 풀이수단으로 활용한다가 답이에요. 제 말 이해되죠? 예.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쓰는 게 뭐 있어요? 삼합이라고 하는 단어도 쓰기도 하고 격국, 용신이라고 하는 단어도 있기도 하고 육친이라고 하는 단어도 쓰기도 하고 좌표법이라고 하는 용어도 쓰고 십이운성이라고 하는 것도 쓰고 십이신살이라고 하는 것도 써서 이 간지학을, 아, 그 다음 관계가 있죠. 형충파해. 이런 단어들을 결합해서 이 간지학을 공부하는 거다. 이제 어느 하나만 것 갖고 이거를 음양으로 풀 수 없고 이거를 오행으로만 풀 수 없고 이거를 간지학, 뭐 육친이나 격국 용신으로만 풀 수 없다 이거지. 그렇지만 그 주체는 항상 뭐다? 요 글자가 주축이다. 항상. 이 글자를 놓치고 딴 걸로 풀면 헛방이다.
그래서 저 그림에서 오행 안에 간지학이 이렇게 있는 건지, 오행과 간지학이, 이게 오행이고요. 이게 간지학이, 이게 섞여 있는 부분인지, 이게 지금 제가 항상 고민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이, 이 이야기 있잖아요. 이 이야기. 예. 그렇지만 어쨌든 하나 분명한 거는 간, 사주팔자는 어떻게 푼다? 이래 푼다. 주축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목이라고 하는 개념, 화라고 하는 개념, 요거를 다시 한번 또 조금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 오행 넘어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한번 제가 제대로 이야기했으니까, 예, 오행에 대한 이야기 요거는 이제 지나갈게요. 그러니까 육 페이지 오 번은 넘어가겠습니다. 단지 아, 오행이라고 하는 뜻은 다섯 가지의 이제 기운인데, 이렇게 이야기해도 될 거를 오성이라고 이야기해도 될 거를 다섯 개의 어떤 나누어진 기운이라 그러면은 서로 다른 이질적인 완전한 거라고 한다면 오성이라고 해도 상관없는 거를 갖다가 이 행이다 했다. 이 행이다. 이렇게 여기에서 요 글자, 요 글자가 이게 간다라는 뜻이고 요게 온다라는 뜻이거든요. 가고 온다, 가고 온다. 다섯 가지 기운이 몸을 바꿔가면서 가고 온다, 가고 온다 이런 뜻이에요. 들락날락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 그런 말 쓰죠. 요 앞에다가 행자 앞에다가 요거 쓰면 어떻게 돼요? 은행. 금이 들어오고 나간다, 금이 들어오고 나간다가 은행이라. 양행. 이게 뭐예요? 바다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이거예요. 이렇게 행이라고 하는 글자를 아, 다섯 가지 기운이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우리 몸에 어렸을 때는 어떤 기운이 들어왔다 나가요? 목의 기운이 들어왔다 나가요. 우리가 청년기 때는 어떤 기운이 들어왔다 머물다 나가요? 화라는 기운이 머물렀다 나가고, 토라고 하는 중년기 기운이 머물렀다 나가고, 노년기 때는 뭐예요? 수라고 하는 기운이 머물러 있다 이 소리.
나무에게도 목이라는 기운이 왔더니 어떤 싹이 나고, 나무에게 화라는 기운이 들어오니까 꽃이 피고, 금이라는 기운이 오니까 열매를 맺고 떨어지더라. 이런 것들이 행위예요. 그 존재 안에 이 기운이 들어왔다 나가는 거예요, 항상. 근데 그게 하도 전혀 다른 이질적인 기운들이므로 다섯 개로 분류한 거다. 그걸 오행이라 한다. 자, 그러면 세상 모든 것들을 오행으로도 한번 나누어 봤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큰 표를 하나 좀 그릴까 싶은데, 자, 지구 바깥에서 지구를 향해서 본 모습이에요. 예? 그러면 여기에 백두산, 저는 백두산 꼭 그리거든요. 습관이. 지도 그릴 때 이래 그려놓고 꼭 백두산 요래 똑 칠해 속이 후련한 거 있잖아요. 아, 안경 낀 아가씨. 저 타이, 그 무슨 섬에 있는 그 큰 돌 석상처럼. 예. 그랬을 때 일본은 어디 있다? 동쪽에 있고요. 중국은 어디 있다? 서쪽에 있고요. 예. 우리 손가락 그릴 때 어떻게 했어요? 손가락 이렇게 내, 세 손가락 할 때 인묘진 여기 있죠? 동쪽에 인묘진 있고요. 밑에 사오미 했고요. 신유술 했고요. 해자축 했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죠? 예. 그럼 동쪽으로 이사 가세요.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가라는 소리죠. 서쪽으로 가라는 소리는 이런. 아 참. 나온 김에 그 이야기도 한번 하자. 동쪽, 서쪽, 북쪽, 남쪽일 때 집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이 남향집입니다. 그러면 아파트에서 여기가 출입문이 있을 때, 출입문이 있을 때 중심에서 요래 보니까는 서쪽으로 나가니까 서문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까? 안 그러면 서쪽에서 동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동문이라 하는 게 맞습니까?
자, 손들기. 어, 중심에서 서쪽으로 가니까는 문이 있으니까 서문이라 한다. 일 번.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게 동쪽으로 들어가니까는 동문이라 해야 된다. 이 번. 손들기. 헷갈립니다. 막상 들으면. 자, 일 번이다 손. 이 번이다 손. 이게 답이거든요. 일 번이. 그렇죠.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안 잊어먹습니다. 서울에 궁궐이 경복궁이 있습니다. 경복궁에서 동쪽으로 가니까 동대문이 있고요. 남쪽으로 가니까 남대문이 있고요. 서쪽으로 가니까 서대문이 있더라. 이래 생각하면 이제 안 헷갈리죠. 항상 집의 중심에서 동쪽으로 갔는데 문이 있으면 동문, 집의 중심에서 남쪽으로 갔는데 문이 있으면 남문. 이래 따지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예. 서문은 음식이 안 좋은.
아니, 서문, 서문, 예, 이해됐죠? 어쨌든. 예. 간혹 가다가, 아니, 그래, 집 중심, 제 전화를 자주 받거든요. 집 중심에서 서쪽으로 나갑니까? 북쪽으로 나갑니까? 어, 그건 선생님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요. 동쪽을 향해서 들어갑니다. 하는 거라. 우리 집은.
밖에서.
예. 그게 이제, 아, 개념이 반대로 잡고 있구나. 답은 똑같을지 몰라도. 예.
나오문이 주차장 나오문이.
자, 아까 동서남북의 그대로라면 이게 이제 기와집이다. 기와집인데 이쪽으로 문이 나 있다 그러면은 이 집, 이게 남쪽이고요. 이쪽을 바라보고 있으면 이 집은 남향집의 동남대문이죠. 이제 이해되죠? 예, 남향집에 향이 남향한 집이고 문은 동남향집. 여기서 동남향집이고. 음. 자, 반드시 외워야 될 오행이 있습니다. 반드시. 그럼 여기를 이제 우리나라라고 보면 가운데라 보면 이쪽이 위치상 뭐다? 동쪽이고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이제 가운데가 중앙이고요. 이쪽이 서쪽이고 이쪽이 북쪽이다. 그러면 제일 먼저 이제 오행을 먼저 끼워 놔야 되겠는데, 우리나라는 대체적으로 북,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있다 보니까 북반구에서 권력자나 안 그러면 권세 있는 자들이 다 무엇을 선호했다? 대륙성 기후니까 뒤에는 산이 있고 남향하는 집을 원칙으로 좋은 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원칙이 남향집을 선호하다 보니까는 이쪽이 어떻게 돼요? 좌측이다 우측이다. 여기를 기준으로 이쪽이 이제 좌측이 되죠. 예, 요쪽이 이제 우측이 되고요. 요 좌측이 되고 요 우측이 돼요. 이랬을 때 좌측이 거의 뭐에 가까워요? 동쪽이 자주 나오고요. 우측이 서쪽이 나오는 거예요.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봤을 때죠. 예. 자, 그럼 요 가운데 지우고 이랬을 때, 아, 도, 동쪽에 해당되는 기운을 오행 중에 뭘로 본다? 여기는 해가 뜨니까, 아, 해가 뜨는 거는 주로 목기운이더라 이거지. 뭔가 솟아오르는 거. 봄의 기운이 솟아오른다. 제가 이렇게 말했지만 하루로 치자면 뭐예요? 아침이다 이거지. 그 다음 밑에는 이거는 낮이다 이거 낮. 낮을 상징하는 오행은 화다. 가운데는 오후에 해당하는 거는 토고요. 그 다음 해가 떨어지는 저녁을 상징하는 거는 금이고요. 제가 앞에 이제 리바이브를 조금 한 적이 있으니까 요 이해되시지요? 예. 그 다음에 밤이다라는 거는 오행으로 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된다. 확장 해석하는 거예요. 예. 근데 목기운은 또 어떤 기운도 갖고 있어요? 봄이라고 하는 기운도 갖고 있게 되고, 여기는 여름이라고 하는 기운도 갖게 되고, 남쪽을 생각하면 여름이 생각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무더위 기간이 생각나면 되고, 여기는 가을이 생각나면 되고, 여기는 겨울이 생각나면 된다.
색깔을 따지자면은 이쪽은 청색이에요. 여기에서 청색은 파란색과 녹색을 둘 다 포함하는 글자입니다. 녹색도 포함합니다. 파란색에. 예. 그거 있잖아요. 우리가 신호등을 볼 때 야 파란불이다 건너가자 그러면은 애들은 뭐라 그럽니까? 녹색이지 왜 파란불이야? 하고 말 듣죠. 우리는 어느새 오행을 섞어 쓰고 있더라 이거지 어른들이. 근데 그 꼬맹이들도 나중에 파란불이다 한다 안 한다? 아, 걔네들도 파란불이다 한다. <laughs> 절대 이해 못할 어른들 말들이 있죠. 목욕탕 들어갈 때 으 시원타, 뜨거운 국 먹으면서 으 시원타 하는 거 절대 애들이 이해 못한다. 니도 커봐라 자식아. 해장술이 얼마나 그 소리 나오게 하는지. 그 다음에 여기는 덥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제 붉을 적자를 쓰기도 하고요. 주로 적자를 씁니다. 오행에서는. 풍수에서는 붉을 주자를 쓰기, 쓰기도 하는데 붉을 주자를 쓰기도 하는데 오행에서는 붉을 적자를 많이 쓴다. 그 다음 가운데는 흑색깔을 상징한다 해서 그대로 누렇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백색이다. 해가 질 때가 이게 백색이 나옵니까? 네, 그걸 잘 모르겠어. 왜 백색이었는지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마 한문을 전공으로 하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못 들었어. 왜 백색인지.
이파리가 다 떨어졌어.
예? 잎이 다 떨어져서
가지만 남아서 있었어.
그건 겨울이지. 근데 겨울은 쉽죠? 어둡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건 흑색이다라고 하는 거, 요건 이해가 된다. 또는 풍수에서는 현무다라고 할 때 거물 현자를 쓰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잘 사용, 이제 뭐 사주팔자에서는 사용할 일이 없는데 여기에는 뭐다? 동물로 치면 용이다. 좌청룡 이러죠. 예. 여기는 주작이라고 한다. 공작이요. 가운데는 개입니다. 개, 황구, 누렁이. 그 다음 이쪽은 백호고요. 그 다음 이쪽은 현무고요. 풍수 수업에서는 저 이야기를 합니다. 왜 저런 동물이 붙었는지. 사주에서는 안 해도 됩니다.
아, 근데 뭐 긴 시간 안 걸리니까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왜 이쪽에 용이 붙었는지. 여기서 보면 이쪽이 좌측이라 했죠? 저쪽이 우측이 되고요. 예. <clears throat> 그럼 남향을 하니까 이쪽이 어디다? 이 앞쪽이고요. 제 말 이해됩니까? 북쪽이 뒤쪽이 되잖아요. 남향을 하고 앉았을 때. 예, 남향을 하고 앉았을 때 이쪽이 좌측, 이쪽이 앞측, 이쪽이 우측, 이쪽이 뒤측이다 이거지. 그랬을 때 청룡, 좌측에 청룡이 되는 이유 용이다. 왜 용이 붙었을까? 태양이 이글이글 떠오르는 모습을 용이 용솟음치고 승천하는 태양의 모습을 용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태양이 하늘로 떠오르는 태양이 하늘로 떠오르는 모습을 용에 비유한 거고, 낮이 됐을 때 해가 중천에 저 위에 떠 있을 때 저걸 보니까는 인간들이 아는 거라고는 떠 있는 거라고는 새밖에 없거든. 그래서 저걸 주작이라고 공작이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해가 지는데 해가 지는 건 힘이 있어서 지는 거예요? 없어서 지는 거예요? 해가 없어서 지, 그러니까 힘이 없어서 떨어진다 이래 생각하는데 그 떨어질 때 모습이 지, 지구상에 떨어지는 것 중에, 예, 지구상에 있는 것 중에 그래도 동양에서 볼 수 있는 건 사자도 아니고 기린도 아니거든요. 진짜 눈으로 볼 수 있는 건 호랑이 피 없어서 호랑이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해가 뒤로 숨었다. 밤이 돼가지고 뒤로 숨었다. 꼭 뭐와 닮았다? 동물 중에서 거북이가 대가리 집어넣고 숨은 거와 같은 모습을 거북이에 비유한 거예요. 태양의 하루의 움직임을 동물에 비유한 게 저게 용이고 주작이고 호랑이고 거북이에요. 근데 웃기는 게 용호 쌍박 들어봤다 못 들어봤다? 용호 쌍박. 그러니까 용하고 호랑이하고는 같은 급이죠. 그 다음에 용과 봉황도 또 이렇게 들어봤다 못 들어봤다. 용봉. 용, 용과 봉황. 그것도 같은 급으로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용 했었으면 호랑이 나왔어. 그럼 용 했으면 여 봉황이 나와야 되는데 새라면 왜 주작이냐 이거지. 주작이라는 것 때문에 제가 태양의 궤도라고 확신을 했어요. 주작이었기 때문에. 안 그랬으면 다른 이론 책에 다, 다른 풍수책에 나와 있는 이론들을 내 인정할 수도 있었는데 이게 주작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다른 책 다 틀렸어. 저건 태양의 궤도지 이십팔 수 여덟, 스물여덟짜리 별자리 이야기가 아니다. 감히 내가 이야기를 할 수 있었어요. 왜 주작이다?
공작이요. 공작은 뭐 갖고 있다? 깃털을 갖고 있죠. 이 깃털이 쫙 펼치는 삼백육십 도 펼치는 깃털이 뭐다? 태양의 햇살이에요. 봉황이 못 갖고 있는 깃털이에요. 그리고 거기에는 눈들이 붙어 있잖아요. 공작의 눈. 태양의 흑점이라. 그래서 아, 저거는 다른 풍수책들이 틀렸다. 그러니까 원리 공부하면 억수 재밌다니까요. 그 외에 이제 또 다른 이유로 태양의 궤도이라고 확신을 하는데 여기서는 그까지 진도 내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청풍이라고 들어봤다 못 들어봤다. 청풍명월.
들어봤어요.
예. 이쪽은 목을 상징하는 기운은 목을 상징하는 기운은 바람이다. 그럼 목에 관계된 병이 왔다. 그러면 풍이 온다 안 온다? 아, 그렇지. <laughs> 그 다음에 남쪽은 뜨거우니까는 어떤 것들이 난다? 열, 열이요, 열. 열. 거기 써 있죠? 풍열습조한이라고요. 예. 토 같은 경우에는 흙에는 항상 습기를 머금고 있다고 해서 이제 습이라 하고, 그 다음에 가을은 어때요? 건조하지요. 그죠? 그래서 마를 조자를 씁니다. 가을은 말라 있다. 그 다음에 북쪽은 겨울에는 차가울 한자를 써서 찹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를 하면 굳이 안 외워도 되는데 처음 하실 때는 조금 외울 것처럼 보이는데 굳이 외우지 마세요. 자꾸 듣고 가, 자꾸 쓰다 보면 그냥 저절로 이해돼요. 저 이거 다 외우고 하겠어요? 안 외우잖아. 예. 그냥 자꾸 습관 들이다 보면 이렇게 표 하나 놔두고 그리다 보면 이해가 된다. 근데 이제 여기에 <clears throat> 어, 사주 해석에서 반드시 이제 필요로 하는 내용이 있는데,